삼백이 회 방송을 재밌게 보았습니다. 방송을 보던 중 정말 궁금한 것이 생겼네요. 파리 로스차일드 가주가 죽자 삼십구 년 스탈린이 자기 사람으로 가신을 교체하고 프리메이슨 러셀파, 유대인 로스차일드파를 숙청했다고 하셨는데요. 스탈린이 무엇을 믿고 그런 짓을 했을까요? 당대 구유번 보드를 적으로 돌리고 러시아로 뭘 할 수 있었을까요? 러시아가 광물 자원이나 석유가 있지만 농지도 부족하고 땅이 대부분이 냉장고인데요. 인구수도 중국보다 훨씬 적은데 어떤 계산이었는지 궁금합니다. 빌헬름 이 세와 루이자처럼 자신에게 충성할 만한 유대인을 모집하려는 계획이었을까요? 구번 황제를 꿈꾼 것인지요? 이 차 세계대전 소련은 많은 피해를 입긴 했지만 독일 막다쳐서 나치 기술자들 영입하고 강해지긴 했는데요. 파리 로스차일드 가주가 죽긴 했지만 로스차일드와 러-, 러셀이 눈을 시퍼렇게 뜨고 살아있는데 무슨 계산으로 그랬을까요? 그리고 스탈린이 암살로 죽은 것인지 이 차 세계대전 후 국제적 영향력을 행사하지도 못하고 죽었네요. 판단력이 원래 부족한 사람이었을까요? 자, 먼저 오해의 여지들 이제 하나씩 풀어봅시다. 소련이, 러시아가, 어, 식량이 부족한 나라인가요? 아닙니다. 천팔백오십 년 이전까지만 해도 소빙하기였기 때문에 러시아는 식량이 부족했죠. 허나 천팔백오십 년 이후로 소빙하기가 사실상 끝났기 때문에 그동안 쓸모없던 땅이 옥토로 변했습니다. 그게 어느 땅이죠? 우크라이나예요. 우크라이나. 러시아는 놀랍게도 소빙하기 시절인 나폴레옹 시대에서부터 곡물을 수출했어요. 유럽의 대표적인 밀 수출 국가가 어디요? 어디죠? 러시아예요. 러시아가 팔 것이라고는 농산물이었어요. 그래서 나, 나폴레옹이 왜 모스크바로 진격했습니까? 네. 나폴레옹이, 네? 러시아더러 밀가루 팔지 마 그랬는데 러시아에서 우리 팔 거라고는 농산물밖에 없어. 팔 거야. 어? 나폴레옹 황제가 내 말 안 들어? 안 들을래. 그래가지고 모스크바로 진격한 거예요. 농산물에 팔 게 있네? 러시아. 예. 우크라이나. 옥토로 변했어요. 지금도 우-, 우크라이나 우-, 그 땅은 굉장히, 예, 비옥한 땅입니다. 예. 거기서 농사지면 많이 나와요, 지금도. 예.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 예. 그, 두 번째로는 뭐죠? 그 소련이, 그 러시아가, 예, 소련 쿠데타 이후로, 어, 천구백삼십 년에 파리 로스타, 파리 로스차일드 지원을 받아서, 예, 그 스탈린 중공업 정책을 실시했습니다. 예, 그게 성공을 거둬요. 예, 중공업, 보통 얘기하는 중공업 우선 정책. 그거 다른 얘기에서 군사 부분에 올인하는 거예요. 군사 부분에. 예, 군사 부분에 올인하고 대신에 우크라이 농, 우크라이나 농민들을 학살하죠. 예. 그 짜르 이 세의 뭐 농, 농, 농민개혁 정책이 미흡하다 뭐 이렇게 얘기 많이 나오죠. 그거보다 더 지독한 정책을 이 소련 쿠데타 한 다음에 얘네들이 실시하는 거예요. 농민들을 그 우크라이나 시골에 마을 단위로, 예, 지금 북한처럼 꼼짝 못하게 만들어. 농노야, 농노로 만들었어. 이동을, 이동의 자유를 없애버렸어. 농사나 지어라. 평생. 그리고 엄청나게 착취를 해버린 거예요. 예, 수많은 사람들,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죽어갔어요. 스탈린 정권 때 학살당했어. 굶어 죽거나. 역사책에 잘 안 나와. 근데 그런 식으로 농민에게 거의 임금도 안 주면서 착취를 가고 농노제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예, 그러니까 그것들을, 그러한 농산물을, 예, 거의 가격이 없잖아. 그냥 그 가격을 모스크바, 모스크바 같은 데다 농산물을 고입 풀고, 예, 그러면은 노동자한테 임금이 싸잖아. 예, 노동자 임금을 싸게 주면서, 예, 그 농산물을 싸게 공급하니까, 예, 천구백삼십 년대 스탈린의 중공업 정책이 성공을 거둔 겁니다. 예. 파리 로스차일드가 기술을 다 제공했죠. 대표적인 사례가 모스크바 지하철이죠. 예, 파리 로스차일드 기술 지원 없으면 안 되는 거야, 자본과. 예, 물론 스탠다드 오일도 있고. <laughs> 예, 국원이 도와주지 않으면 소련의 경제는 돌아갈 수가 없어요. 예, 아무튼 아, 그런 게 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뭐다? 아, 스탈린이 도대체 무슨 꿈을 꿨냐? 어? 천하통일 야욕을 꿈꾼 거냐? 아니죠. 예. 스탈린은 살아남으려고 했을 뿐입니다. 예. 국유한테 임명을 받았잖아요. 살아남아야 돼. 예. 생존이 우선시돼야 된다 이거죠. 스탈린은. 예. 파시스트니까. 예. 히틀러가 하듯 마오가 하듯 권력을 한번 맞들인 놈은, 예, 그것을 어떻게든지, 예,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예.
우리나라 권력자가 아니다 보니까 그걸 잘 모르시지만, 예? 권력자가 되면, 예? 그거, 그 권력의 유혹을, 달콤함을 벗어 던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아니, 스탈린이 무슨 뭐 세계 국어 황제가 되기 위해서 한다? 아니지, 되면 좋겠지만, 예, 그런 꿈이 아니라, 예, 이대로 가면 나 죽는다 라는 생각으로 하는 거죠, 스탈린. 그리고 이제 그거를 정, 이 기존의 정사에서는 이제, 어, 이론에서는 이 스탈린이 왜 저래나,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에 왜 저러나, 그거는 이제 암살 위협 때문이다. 이제 암살 위협 때문에, 어, 스탈린이 광기가 들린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 인드라가 분석한 바에 따르면, 어, 뭐 스탈린의 어떤 행동을 암살 위협으로 보기에는 너무 힘들다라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제 수정에서 나온 얘기가 뭐냐면, 스탈린이 암살 위협을 핑계로, 예, 자기의 권력을 강화시킨 것이다. 뭐 이렇게 또 얘기가 나와요. 근데 그 암살 위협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레닌도 암살 위협을 받았다고 얘기했죠. 예. 그 여성 노동자가, 예, 레닌을 총을 쐈잖아. 유대인 여성이에요. 여성, 유대인 맹인 여성. 예. 레닌이 파시스트라고 총을 쐈어요. 예. 파시스트 아니에요. 인간 도살자 레닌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식이기 때문에 이, 근데 이제 스탈린은 이 레닌 같은 암살 사건이, 예, 이게 국유부 배후에 국유본이 있다고 여기기 때문에 항상 그런 것들에 대해서 걱정을 했던 자죠, 스탈린은. 그렇기 때문에 살아남으려고 했었던 거다. 이렇게 보셔야 되지, 얘가 무슨 국유 황제가 되기 위해서 그런 건 아니고, 그리고 이제, 예? 어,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지가 살아남는 데 방점을 두니까, 예, 어, 늘 그렇게, 어, 로스차일드 정세나 러셀 정세나 이런 거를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 거기에서 뭔가 틈이 벌어지면 거기서 지한테 이익이 되는 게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걸 이용하려고 했던 거죠. 자기 권력을 강화시키기 위한. 근데 파리 로스차일드가 뭐, 예? 심시름 병에 앓다가, 예, 죽게 되는 사건, 예, 뭐 이런 사건들이 벌어지면서 일시적으로 약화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공백이 생기니까 이 틈을 노리고서, 아 그래, 예, 좀, 어? 당분간, 예, 이 기회를 틈타가지고, 예, 그 파리 로스차일드의 줄단 애들을 단속 좀 하자. 아, 그동안 눈치 보여가지고 파리 로스차일드 눈치 보여가지고 숙청을 못했는데, 예, 눈에 가시 같은 놈들을 쫙 잘라버린 거죠. 예. 러셀도 마찬가지고. 여기엔 또 다른 게 뭐냐면 러셀이 인드라가 소개한 바 있잖아요. 천구백삼십사 년인가 그 버트란트 러셀의 어떤 대사라고 할 수 있는, 예? 같은 삼백이 년의 회원이고 페이비안 협회 회원이었던 조, 저 웰스, H 웰스, 그, 그 에스에프 작가죠. 예, 그 사람이 이제 소련을 방문해 한 얘기를 분명히 인드라가 얘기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국유본론만이 설명할 수 있다. 웰스가 왜 갔나, 스탈린을 왜 만나 인터뷰를 했나, 그 책으로 나왔다는 거 소개했잖아요. 거기서 이제 웰, 어, 웰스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당신보다, 스탈린 당신보다 내가 더 진보적이고 더 사회주의자야. 당신은 가짜야. 말하자면 이런 식으로 오만을 부린 거야. 스탈린 앞에서. 어, 스탈린이 존심이 상했지. 예. 그리고 그 웰스의 얘기를 듣고서 어, 자기를 숙청하나? 이런 식으로 겁을 먹을 수도 있었을 것이고. 네. 그래서 나중에 웰즈가 그런 발언한 것은 지나치다. 이런 비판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중요한 건 뭐였냐면 천구백삼십 년, 이십구 년에 대공황이 일어났잖아요. 이 대공황 때 미국 같은 경우에는 누구 책임이 들어왔냐면 록펠러 책임이 아니라, 네, 제이피 모간 책임으로 돌아갔단 말이에요. 제이피 모간은 누구나 인정하듯이 로스차일드 가문의 대리, 미국 대리, 대리인이란 말이에요. 네. 근데 이 제이피 모건 가문이 비판을 엄청나게 당했어요. 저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에서 총격 사건도 있었어요. 총격 사건. 제이피 모건에 대해서. 제이피 모건에 대한 비판이 굉장히 셌기 때문에 모건, 어, 제이피 모건 회사가 둘로 쪼개진 거죠. 제이피 모건하고 모건 스탠리로. 네. 공황이 끝난 다음에. 그 정도로 여론이 안 좋았어요. 그리고 빅토 로스차일드도, 로스차일드 가문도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우린 망했다 이런 식으로 납작 엎드렸다고요. 그런 만큼, 어, 로스차일드나 유대인에 대한 비판이 굉장히 컸던 것이고, 그러한 덕분은 천구백이십 년대에 헨리 포드, 음, 대표적인 헨리 포드가 프리메이슨이죠. 이 프리메이슨이 이 유대인 반대, 일루미나티 반대를 위해서 가짜 문서이긴 하지만 시온 의정서를 자기 사비를 들여서 이십만 부나 배포했어요. 베스트셀러를 만든 겁니다. 성경 다음으로 제일 잘 팔리는 책 프리메이슨, 예, 시온 의정서, 가짜 문서지만, 예, 그걸 퍼뜨리는 바람에, 예, 그 로스차일드에 대한, 어, 비판, 유대인 네트워크에 대한 비판, 일루미나티에 대한 비판, 이게 굉장히, 예, 저변에 깔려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웰즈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스탈린을 만나서, 예, 록펠러를 칭찬하고 루즈벨트를 칭찬하는 대신에 제이피 모건이나 직접적으로 말은 안 하지만 로스차일드에 대한 비판을 사실상 한 겁니다. 모건에 대해서 비판한다는 것은 로스차일드에 대해서 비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스탈린이 딱, 딱 보고 나서, 야, 로스차일드가 약간 막가는 국면이구나. 비록 그 힘은 가지고 있지만 예전만 못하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을 것이고, 또 그렇다고 해서 러셀, 버트란트 러셀이 구명 황제였지만 당대, 예, 러셀도 그렇게 자기가 볼 때는, 예, 그렇게 또 이렇게, 음, 구명 황제이긴 하지만, 어, 그렇게 절대적인 존재는 아니라고 보니까 그 사이의 틈, 버트란트 러셀과 이 로스차일드 가문의 틈새를 이용해서 지 권력을 유지시키는 방안을 생각한 거죠. 거기서 이제, 예, 이제 히틀러하고 뭔가 여-, 묶게, 연계를 해가지고 동-, 예, 불가침조약 같은 거 맺고, 예, 그렇게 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은 여러 가지 이제 객관적인 저 조건들이 있고, 예, 스탈린의 개인적인 문제도 있고, 예, 스탈린이 역사를 제일 두려워했기 때문에, 예, 그런 면도 있는 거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스탈린에게 빅토르 로스차일드가 스페인 내전 때부터 계속 충성 편지를 썼어요. 스탈린한테. 빅토르 로스차일드가. 천구백삼십칠 년에 빅토르 로스차일드가 젊은 나이에 백, 저, 남작 작위를 받아요. 네. 이전에 그 세습 남작 작위거든요. 영국에. 네. 삼 대 남작, 바론, 삼 대 바론이라고 하죠. 네. 이 대 남작 하던 월터 로스차일드가 죽은, 죽는 바람에 삼 대 남작위를 빅토르 로스차일드가 받게 되는 겁니다. 삼십, 삼십칠 년경에. 네. 근데 이 빅토르 로스차일드가 남, 영, 런던의 이 남작위를 받게 되는 시점이 파리 로스차일드가 그 가주가, 예, 죽는 상황. 그리고 동시에 런던 가주였던 사람도 죽어버렸어. 예. 파리와 런던의 로스차일드 가주들이, 예, 거의 동시기에 죽는 사태고 그 무거운 책임을 빅토르 로스차일드가 떠맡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아, 이 빅토르 로스차일드 막 대학교 졸업한, 아무리 천재라지만, 예? 근친상간으로 태어난 천재라지만, 예, 애송이 아니야. 스탈린 입장에서나. 예? 만만하게 본 거죠. 한마디로. 게다가 또 빅토르 로스차일드가, 예? 자신이 살아남기 위해서 로스차일드 가문의 부하, 이제 다시 국유 황제 가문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했던 책략이 뭐냐면 스탈린한테 충성 편지를 쓴 겁니다. 예.
그 캠퍼스 파이브링, 예, 캠브리지 대학 자기, 예, 그 동성애자, 예, 애들 클럽을 통해서 계속 충성 편지를 쓰겠어요. 그러니까 스탈린이 야 이제 어, 알지. 빅토르 로스차일드가 자신한테 충성 편지 쓴다고 이걸 액면 그대로 믿을 어, 스탈린은 아니지만 참 나쁘지가 않아. 어, 그러니까 좀 만만하게 볼 수도 있었던 거죠. 그런 면들 여러 가지가. 예. 이런 요인들이 다 있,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계속 가겠습니다.